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도 돌아온 한 장으로 보는 오늘의 운세 시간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과 12월 25일 크리스마스 또 하루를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또 좋은 일요일, 또 좋은 크리스마스 되었으면 좋겠고요. 해피 해피한 또 좋은 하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두들 또 메리 크리스마스 하시고, 저도 오늘 일요일 크리스마스만큼은 빨리 이제 여러분들에게 주간 운세와 영상 업로드하고 오늘 같은 날에는 또 쉬어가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또 여유로운 또 그런 하루를 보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어느 위치에서 어떤 하루를 보내던지 또 여유있고 좋은 하루 되었으면 좋겠네요. 자, 그러면 12월 25일 일요일입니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카드를 섞으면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1번부터 5번까지 5가지의 카드와 선택지 중에서 나의 오늘 하루가 어떨까 생각하시고 끌리는 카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택을 하셨으리라고 보고요. 저와 같이 1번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분들. 자, 1번 분들은 3 Wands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저렇게 또 좋은 일들이 나타날 수 있는 날이다라고 보여집니다. 여러분들이 시작하는 일에서 좋은 결과가 따를 거라는 느낌도 있고요. 무엇인가 하기에 준비가 다 되었다라는 표현이 되는 카드이다 보니까 오늘은 여러분들이 마음먹었던 것들을 시작하기에 좋지 않을까 이렇게도 보여집니다. 나름대로 또 부지런한 하루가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계획을 다지기도 좋다라고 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크리스마스 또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낼까 또 이런 생각들을 하시거나 또 여러분들이 크리스마스 날 이런 걸 저런 걸 해보자 라고 계획했던 것들 시작해 보셔도 좋지 않나 싶고, 다음 주 그리고 또 이제 새해가 되는 것들을 생각하면서 오늘 또 여러분들이 한 주를 대비하는 또 준비하는 그런 또 주말 또 되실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그렇게 하는 것이 좋다라고도 보여지니까 여러분들 스스로가 오늘은 좀 침착하게 뭔가 미래를 지향하는 미래지향적인 그런 하루를 보내시면 좋을 거라고 보여지네요. 여러 가지로 오늘 하루는 기회가 많이 생긴다, 이렇게 보여지고 찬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도 좋은 일, 복을 여러분들 스스로가 만들어갈 수 있는 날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2번 분들. 자, 2번 분들은 세븐 소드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좀 급히 나가게 되는, 급히 서두르는 일이 조금씩은 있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여러분들이 미끄러지는 거 조심하셔야 되겠어요. 요즘 날도 많이 춥고 눈도 내리는 곳도 많잖아요. 그리고 또 특히나 운전하시는 분들 요즘 또 사고가 많다라고 하니까 특히나 이제 조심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미끄러질 수 있다라는 느낌도 있는 카드고, 여러분들이 너무 급히 서두르다 보니까 마음이 앞서다 보니까 실수할 수 있다라고도 말을 해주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오늘 뭐 약속이 있다, 일정이 있다라고 한다라면 여러분들이 챙겨야 되는 것들은 다 챙겼는지, 준비는 미리 다 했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시면서 움직이시면 좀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냥 무작정 이 정도면 됐겠지라고 생각하고 움직이면 그런 방심이 부르는 실수가 있다라고 보여져요. 이제 그런 것들을 오늘은 조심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준비가 다 되었다라고 생각할 때일수록 한 번, 두 번 더 보는 것이 오늘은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여러분들이 또 칼을 쓰는 경우, 좀 날붙이 다루는 경우, 이제 또 추운 계절에 살짝만 이렇게 베어도 크게 상처가 나는 경우들도 있어요. 부딪혀도. 이제 그런 것들을 생각하시고 오늘 또 조심을 하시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도 보여지네요. 자, 그리고 3번 분들. 자, 3번 분들은 나이트 소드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마음이 급한 일이 오늘 좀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딘가 가야 되는 일도 있을 수 있겠고요. 행동이 앞선다라고 표현되는 부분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는 또 계획에 없던 일들이 조금씩은 오늘 따를 수 있겠구나라고 보여지는 듯합니다. 매매적으로 움직임도 나쁘지 않은 하루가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누군가와 만나게 된다라면 말이나 행동을 조금은 조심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적극적으로 내비치면 그게 여러분들을 좀 피곤하게 만들 수 있다. 피곤하게 또 내가 후회할 만한 일이 될 수도 있다라고 보여지니까 말과 행동은 조심을 하시는 것이 오늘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카드는 여러분들이 이성적인 판단보다는 감정적인 부분의 행동, 선택, 결정들이 많다라고 표현돼요. 그래서 매사에 뭔가 이성을 잃을 경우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내가 계산을 하지 않고 해봤더니 손해를 보는 경우들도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뭔가 할 때는 여러분들이 두 번, 세 번 조금은 생각을 해보고 결정을 하고 선택을 하시는 것이 여러분들에게는 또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또 우리를 지켜주는 사람이 있다라고도 표현되는 카드이다 보니까 여러분들 편이 되어주는 사람들, 또 여러분들의 아군과 오늘 또 함께 보내는 시간들이 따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다라는 것은 앞에 말씀드렸던 내용대로 이제 친한 사람들과 보낼수록 가까울수록 말과 행동을 또 조심해야 되는 그런 날이구나 라고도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4번 분들.
자, 4번 분들은 페이지 컵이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기다린 소식, 연락, 뭔가 이성에 대한 접점 이런 것들도 생길 수 있다라고 보여져요. 좋은 크리스마스 하루가 되지 않을까 싶고, 오랜만에 안부를 전해오는 또 연락, 목소리를 듣게 되는 또 그런 경우들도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호기심도 많이 가지는 날이다 보니까 이 사람에게 연락을 해볼까? 저 사람에게 연락을 해볼까? 또 이렇게 해보는 것도 오늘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집중력이 필요한 날이다 라고 보여져요. 때로는 산만하다, 그런 것들이 또 좋지는 않다라고 말을 하는 카드이다 보니까 산만해서 여러분들이 다 잡은 걸 놓치지 않도록 오늘은 또 끝까지 집중을 하는 것이 필요한 순간들이 따를 것이다 라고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는 좀 때로 오지랖 이런 것들도 너무 과하면 피곤할 수가 있어요. 감정 소모가 좀 많고 여러분들이 또 이제 감정 노동적이라고 또 하죠. 이제 남에게 기분 맞춰주고 아양 떨어주고 이렇게 뭐 앞에서 웃어줘야 되는 그런 것들 때문에 또 피곤할 수도 있기 때문에 너무 또 오지랖은 부리면 내가 피곤할 수 있으니 그런 부분들 조금 내려놓는 것도 편할 수 있겠구나 라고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5번 분들. 자, 5번 분들은 에이트 소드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또 집에서 쉬어가는 하루가 되시지 않을까 이런 느낌들이 조금은 있습니다. 남들과 보내는 시간들보다는 혼자 보내는 시간들이 좋다라는 느낌이기도 한데, 그렇다라고 해서 집에서 혼자 보내기보다는 외출을 해보는 게 저는 좀 좋지 않을까라고 보여지는 카드입니다. 이 카드 자체가 여러분들 집에 있는 것만이 좀 답답함을 불러일으킨다라고도 표현되는 카드이고요. 밖에 나갔을 때 어느 정도 좀 좋은 기운들 이런 것들도 받을 수 있다라고 보여지니까 뭐 누군가와 꼭 함께 보내지 않더라도 여러분들이 맛있는 거 먹을 거 또 사러 나가보고 여러분들이 또 나가서 이렇게 또 분위기도 즐겨보는 그런 하루 되시면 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혼자 보내는 것들은 아무래도 이런저런 또 잡생각을 많이 만든다라고 보여져요. 이제 그런데 왜 혼자 보내는 게 좋냐라고 한다라면 누군가와 함께 보내면 그런 복잡한 생각들이 더 정리가 안 되는 날이라고 보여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누군가와 함께 보내는 것이 마냥 긍정적이지는 않기 때문에 뭐 이미 약속이 있는 분들은 어쩔 수 없겠죠. 그렇다고 해서 사람들과 만나는 게 좋지 않은 하루가 된다라고 말을 하는 건 아닙니다. 사람들을 만나는 경우도 나쁘지는 않겠지만 여러분들이 혼자만의 시간들이 좀 더 필요할 수 있고 여러분들 스스로에게 뭔가 보상 같은 느낌으로 또 연말이잖아요. 크리스마스이기도 하지만 나를 위한 선물 또 오늘 같은 날에 하나쯤 해주는 것도 좋지 않을까, 이렇게 5번 분들은 보여지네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과 1번부터 5번까지 5장의 카드와 선택지 다 보게 되었고요. 또 좋은 하루 되셨으면 좋겠고 행복하고 즐거운 또 크리스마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요즘 따라 외출을 또 많이 안 해서 그런지는 몰라도 제가 집에서 캐롤을 듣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아요. TV를 튼다라든지 저도 이제 플레이리스트에 이제 캐롤도 이제 몇 개씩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듣는 경우들이 요즘 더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좀 크리스마스 혼자 보내지 않을까 싶은데 여러분들도 혼자 보내더라도 또 누군가와 함께 보내더라도 각자의 위치에서 또 좋고 행복한 또 해피 크리스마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